네, 안녕하세요. 저는 PPL 단원 배재희.
김지은입니다.
혹시 지은 씨는 MT 가보셨나요?
막 동아리 엠티도 가봤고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하면서 가는 건데 이제 입학한 지 얼마 안 됐고 막 다들 막 처음 오픈 카톡으로 막 알게 된 사람들끼리 갔으니까 되게 막 아, 땡땡님 맞으세요?
맞죠, 맞죠.
막 아, 저 무슨 과세요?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고 처음에 되게 어색한데 이제 가서 조별로 짝 짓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뭐 미션도 하고 이렇게 밤에 마시기도 하고 그러면 진짜 좀 쉽게 많이 친해지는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저는 했던 게임 중에서 그 이제 술 마시다가 이제 밤에 거기가 엄청 이제 MT 같은 데 산속으로 가잖아요.
음, 맞아, 맞아.
그러면 이제 산속에서 이제 짝을 지어준 다음에 이제 귀신의 집에서 이제 무서운데 잠깐 갔다 오라고 하는 거예요.
진짜 싫어.
그런 거 하면 갔다 온 친구랑은 진짜 친해질 수 있어요. 그런 거, 그런 게임들 이제 뭐 선배들이 많이 기획을 해줘서 진짜 동아리 엠티나 아니면 과 MT 갔을 때는 꼭 한번 참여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 저도 진짜 엠티가 막 조금 돈이 아깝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가면은 정작 그것보다 더 재밌게 놀고 오고 몇 배로 더 많은 추억 쌓고 오는 것 같아서 진짜 그거 가는 건 무조건 추천.
음. 그래서 뭐 부끄럽다 아니면 뭐 낯을 가린다 해서 막 불참하거나 그러지 말고 그냥 있으면 저는 다 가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
음.
진짜 좋습니다. 음, 대학에 들어가면 연애를 쉽게 할 줄 알았어요. 왜냐면 이제 대학교는 이제 좀 더 고등, 전 또 남고를 나왔기 때문에 이제 뭔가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이제 여러 명이랑 이제 술도 마시고 여러 여행도 가면서 이제 잘 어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노력을 안 하면 힘들고요. 이게 그래서 가서도 이제 많은 술자리와 많은 이벤트와 그런 걸 잘 참여하면서 여러 가지를 친구들과 많이 해봐야지 이제 연애의 기회도 오고 또 좋은 친구들 사귈 수 있는 기회도 오는 것 같아요. 아무것도 노력을 안 하면 혼자가 되더라고요.
음.
물론 제 얘기는 아닙니다. 저는, 저는 혼자가 되지 않았어요.
어, 저는 살짝 교우관계 이런 것보다는 학교 시설에 대한 게 조금 로망이 컸거든요.
음.
막 넓은 캠퍼스 막 되게 막 콜로세움 같이 막 어마무시한 그런 강의실 이런 거 기대했는데 그냥 강의실 <laughs> 그냥 학교 교실보다 좁고 그 책걸상 붙어있는 그 이상한 거 지옥 의자 그런 거에 또 조금 별로였던 건 캠, 저희는 캠퍼스가 되게 좁거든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그냥 이 건물 옆에 이 건물, 이 건물 옆에 이 건물, 이 건물 옆에 이 건물 이래서 <clears throat> 금방 가요. 막 뛸 필요도 없는데 그래서 아, 캠퍼스의 그런 낭만 이런 게 없었는데 진짜 넓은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 아, 여기 수업 듣다가 B동 가야 되면 진짜 한 몇 분씩 뛰어가야 된다.
음,
쉬는 시간 십 분밖에 없는데 막 뛰어서 물 한 잔 먹으면 금방 지각이다. 막 이런 얘기 들어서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제일 괴리감이 컸던 것 같아요.
그리고 뭐 이제 대학 들어가면 놀기만 하면 된다.
아,
이제 부모님들 맨날 말씀하시죠. 대학 들어가면 그냥 놀아라. 근데 현실은 그게 아니죠. 이제 가면 이제 또 중간고사 시험 공부하고 기말고사 시험 공부하고 잠깐 쉬면 또 이제 다음 학기 중간고사 오고. 그래서 이제 시간 배유, 배분을 좀 잘 해야지 이제 잘 놀 수도 있고 이제 학점도 잘 쌓을 수 있고. 그래서 무조건 막 대학 간다고 다 놀 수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.
저도 진짜 대학 가면은 맨날 술 마시고 맨날 밤새 놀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그러기에는 막 대외 활동이나 스펙 쌓을 것도 너무 많고 저 같은 경우는 막 자격증 시험을 많이 준비하진 않았는데 뭐 타, 뭐 다른 과 같은 경우 보면은 진짜 주말에 계속 막 토익 학원 다니고 무슨 학원 다니고 술 마실 시간도 없고 밤새 놀 여유도 없고 뭐 중간고사 끝났다 놀자 이러면 한두 번 놀면 그냥 바로 또 기말고사 시즌.
네. 맞죠, 맞죠.
그 쉴 틈 없이 계속 반복되는 것 같아요. 사실 그래서 대학 와서 막 퍼지게 놀진 못한 것 같아요, 솔직히 말하면. 음.
그래도 마음만 먹으면 퍼지게 놀 수 있습니다.
저는 사실 그런 거거든요.
네.
저는, 저희는 좀 특이한 게 저희 거는 막 취업 이력서에 성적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서 좀 대외 활동 경험 이런 걸 좀 쓰는 편이라 저는 사실 성적은 중상위권 유지는 했지만 <laughs> 그래도 많이 논 것 같아요, 사실. 음.
사실 뭐 청소년 분들이 저희가 지금 말하는 걸 보거나 해서 이렇게 약간 교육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현실적으로는 술도 많이 마시고 약간 학업을 좀 내려놓고 술을 많이 마십니다. 많이 놀기도 하고 여행도 많이 가고 대신 이제 나중에가 좀 힘들어진다는 점.
음. 음. 그건 미래에 내가 알아서 하는 거지.
<laughs> 맞죠, 맞죠. 뭐 먼저 선택해 주시죠.
저는 진짜 이거 일도 고민 안 하고 무조건 과제 대체요. 저, 저는 막 외워서 공부 시험 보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아, 과제는 내가 열심히 틈날 때 하면 되잖아요. 이래놓고 미뤄서 하긴 하는데. 그래서 그냥 냅다 밤을 새든 뭐 하든 커버를 칠 수 있어요.
맞죠, 맞죠.
공부를 안 해도. 뭐 어디서 참고 자료를 긁어와도 되는 거고 그냥 내가 쏟아 부으면은 그게 조금 보이는데 시험은 그날 컨디션이나 문제에 따라서 너무 달라지잖아요. 또 귀찮고 저는 그래서 무조건 과제 대체.
재밌네요.
저도, 저도 과제 대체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느낀 점은 대학에는 생각보다 괴물들이 많습니다. 진짜 공부를 진짜 잘하는 애들도 있고 얘가 도대체 왜 이 대학에 있지 하는 애들이 꼭 몇 명씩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대학교 시험은 이제 뭐 평소에 청소년분들이 하시던 뭐 객관식 시험 이런 게 아니라 논술형이 생각보다 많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논술형이 많다 보니까 자기가 약간 글을 잘 못 쓰거나 아니면 약간 머릿속에서 생각 같은 게 좀 부족해서 암기형 공부를 좀 잘하는 분들한테는 진짜 저는 좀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음.
근데 과제 대체는 이제 저희가 인터넷도 뒤져도 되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좀 조언을 구해도 되고 하면서 여러 가지 정보를 모은 다음에 그거를 잘 구성해서 내면 되는 거니까 그게 저는 그렇게 했을 때 학점이 좀 더 잘 나온 것 같아요. 뭔가 편하기도 했고 그리고 말씀대로 자기가 시간을 조율해서 아무 때나 그 전까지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무조건 과제 대체죠.
확실한 거는 과제 같은 경우는 그 교수님의 특성을 파악하면은 그 살짝 꿀팁 같은 거잖아요.
아, 맞아요.
교수님, 이 교수님 양을 중요시하는 교수님 있고 그래도 양은 좀 적어도 질을 우선시하는 교수님 있고 그런 거를 좀 내가 알고 써먹을 수 있어서 특히 학점도 잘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전 그래서 이, 삼 학년 때 학점이 진짜 제일 잘 나왔어요. 사 점 몇 이렇게 나오고 그냥 과제, 과제 커버로 쳤죠.
음, 잘 나오셨네요.
음.
공부를 좀 잘하시네.
근데 이랬는데 일 학년 때 성적이랑 지금 성적은 또 장난 없어요.
<laughs> 일 학년 때는 좀 많이 놀고 마시고.
어, 어, 그것도 있었고 일 학년 때는 살짝 진짜 잘해야지라는 생각이 좀 커서 맨날 도서관 밤새고 동아리 방에서 쪽잠 자고 시험 보고 이걸 한 일주일 계속 무한반복 했었거든요.
음,
그랬더니 사람이 갑자기 내가 외웠던 것 중에 한 글자가 사라진 것처럼 느끼면 그 칸을 못 채우겠어. 막 좀 살짝 블랙아웃 오는 그런 느낌? 그래서 저는 그냥 편한 그 이후로 편하게 했더니 오히려 성적 잘 나오고 또 그리고 이제 과제로 커버가 진짜 잘 되는 스타일이에요, 저는.
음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대학생들의 한 구십오 퍼센트는 과제 대체다.
응.
대면 시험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 진짜 괴, 괴물들이에요.
<laughs> 사이코. 어.
아니면 이제 저희는 이제 코로나 전에 상황을 겪었다 보니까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아직 비대면으로만 시험을 봐서 그런 것들이 아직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직접 현장에 가서 뭐 글도 써보고 싶기도 하고 아니면 그 시험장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기도 하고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어 뭐 대면 시험을 더 좋게 보는 이제 뭐 저한테는 후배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
음.
이제 팀플레이를 하다 보면 교수님이 이제 랜덤으로 조언을 짜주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다 보면 이제 외국에서 이제 한국 학교를 다니는 그런 외국인 학생들이 있잖아요. 그런 학생들과에는 언어 소통에 있어서 약간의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제 외국인 학생들이 약간 자료 조사를 하거나 아니면 팀플레이를 하는데 약간의 괴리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.
음. 아니, 그도 그렇게 한국인하고도 <laughs> 소통 안 돼. <laughs> 이거 언제까지 해달라 해도 절대 안 갖다 주고 이거 해달라고 하면 이상한 거 해오고 힘들죠. 응.
맞아요. 그리고 방금 저는 말했듯이 외국인 학생을 말했지만 지은님이 말씀하신 대로 한국인 학생들도 이제 팀플레이를 하다 보면 이제 역할 분담을 하는데 이게 어차피 팀으로 하는 거 보니까 개인적인 책임감이 좀 덜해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개인 과제보다 약간 책임감이 덜해져서 약간 뭐 대충 해도 약간 팀장님이 좀 알아서 잘 커버를 해주시겠지?
어, 야.
라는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저 진짜 그게 싫은 게 개인 과제는 자기가 해서 자기가 받잖아요. 그러니까 얼마나 열심히 해야 되는지를 아는데 팀플은 내가 안 해도 누군가는 자기 학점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절대 안 해. 안 하는 사람들은 절대 안 하고 하는 사람들만 해. 저 진짜, <laughs> 저 진짜 싫어요, 팀플. 근데 이제 저희 과가 특성상 팀플 진짜 많아요. 막 프로그램 개발하기 막 이런 거 하는데 저는 진짜 싫었던 게 일 학년 때 일인데 저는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막 컴퓨터 교실 이런 거 있잖아요, 학교에. 그런 거 막 따면서 아이티큐 막 이런 거 땄기 때문에 제 친구 다 땄고 그래서 이게 평균인 줄 알았어요. 나 정도면은 어디에서 욕먹지는 않을 정도의 한글 문서 수준, 뭐 피피티 수준이라고 생각했는데 왜냐면 첫 번째 팀플을 했는데 <laughs> 진짜 그냥 어, 이거 뭐지? 내가 지금 중학생들이랑 하나? 이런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. 막 내, 내 친구들 중학생 때 이 정도 아니었는데?
음.
막 한글을 쓴 들여쓰기 모르고 뭔가 좀 막 문장 막 페이지 좀 보기 좋게 가독성 있게 줄이는 거 뭐 어떻게 하는 것도 모르고 그래서 막 다 해줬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도 살짝 나름대로 스트레스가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막 아, 근데 이거는 제가 저번에 해드린 것처럼 이렇게 하셔야 좀 더 보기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되게 좋게 얘기를 했는데 저 빼고 다 그랬거든요, 세 명이.
음.
근데 갑자기 어느 날 이 세 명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<laughs> 저한테 근데 알겠는데 지은이 혹시 기분 안 좋으세요? 말투가 조금 그래서가지고 음, 여쭤보는 거예요 이러는데 어? 그때 살짝 어, 뭐지? 했다가 그 이후로 제가 어느 날 아파서 회의를 들어갔는데 그 셋이서 마음이 잘 맞아가지고 뭔가 으쌰으쌰 해놨는데 그 결과물이 너무 똥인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 똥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지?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막 얘기를 했는데 근데 그때 저번에 회의 안 나오셨을 때 저희가 다 얘기했던 건데 이제 와서 바꾸자고 하는 건 좀 그런 것 같아요. 뭐 이런 식으로 살짝 저를 빌런으로 만드는?
어,
어, 그때 진짜 스트레스 받았어요. 그래놓고서는 막 다른 친구들한테 아, 지은이 조금 이런 거 예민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뭔가 세 명이서 그러니까 제가 냅다 이상한 사람이 된 거예요. 그래서 팀플 진짜 싫어요. 그러니까 저는 그 제가 다 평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평균 <laughs> 이하가 있었던 거죠.
음. 근데 사실 저는 팀플에서 이렇게 막 빌런 같은 거를 만나본 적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이제 하, 이제 저는 과 수업에서 이제 팀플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다 선후배로 엮여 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요즘은 대학교 소통 창구 이런 것도 되게 잘 활성화돼 있잖아요. 그래서 누군가 여기서 대충 하거나 약간 그렇게 보이면 욕을 먹더라고요, 결국 뒤에서.
음.
그래서 자기 스스로가 좀 열심히 하려고 각자 노력을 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. 근데 저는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대학교에 처음 들어온 새내기 분들이랑 이제 고학번 분들이랑은 이제 피피티 만드는 거, 그 다음 자료 정리하는 거, 이게 아예 차원이 다릅니다.
음.
저도 이제 새내기 들어가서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고등학생들한테 피피티 잘 만든다는 소리 좀 들었어가지고 가서 자신 있게 저는 만든다 했는데 이제 나가서 발표를 해보니까 제가 열심히 만든 피피티랑 고학번들이 만든 피피티랑은 정리적인 부분이랑 아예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팀플을 할 때는 이제 좀 무섭게 생기고 좀 불편해 보여도 이제 고학번들과 이제 좀 붙으려는 그런 노력을 하신다면 진짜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뭔가 열심히 하면 좀 못해도 그 커버 쳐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열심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, 음, 그리고 뭔가 새내기 때는 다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제 한, 뭐 한 학기를 하고 일 학년 지나고 이러면은 이제 자기가 뭘 잘하는지 알아요. 뭐 자료조사, 피피티, 뭐 어떤 이런 발표 이런 식으로 잘하는 사-, 자기가 뭘 잘하는지 아니까 그럼 딱 팀이, 팀이 딱 짜졌을 때, 아, 그럼 저는 피피티를 할게요. 이런 식으로 배분이 돼가지고 그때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음. 새내기 때는 막 자기가 뭘 잘하는지도 조금 애매하고 이게 내가 잘하는 건지도 잘 모르니까 그때 조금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것 같고, 이제 고학번이 됐는데도 그 일이 생기면은 그건 그냥 진짜 빌런이 있는 거예요, 그냥.
맞죠, 맞죠. 열심히, 네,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.
어.
그리고 만약, 만약에 빌런이 등장한다면 이제 좀 솔직하게, 저학번이더라도 좀 솔직하게 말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배짱이 빌런 이런 애 있는 거죠.
무섭다고 아니면 아, 뭐, 아, 그냥 대충 하네 이러고 넘기지 말고 꼭 솔직하게 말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아무도 그런 말을 안 하면 결과가 진짜 처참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뭐 용기가 있으신 분들은 물론 없겠지만 열심히 그런 노력을 해주시면 아마 팀플도 아주 성공적으로 끝낼 수 있지 않을까
뭔가 그 스, 음, 음, 광고처럼 선배님 이름도 뺄게요. 이건 절대 안 돼요. 현실적으로.
네, 공손하게.
어. 어, 어, 땡땡님 이름 뺄게요. 이거 절대 안 되고 그냥 아 이거 조금 자료조사 부족한 것 같은데 이 부분 좀 보충해 주실 수 있으세요? 이 얘기할 때는 언제까지인 걸 확실하게 해야 돼요.
음,
누가 언제까지 무엇을 어떻게 보충해 주는 걸 확실하게 해야 돼요.
맞죠, 맞죠.
막, 아, 이거 근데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다시 해주실 수 있나요? 이러면 제가 뭐가 부족한데요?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확실하게 내가 어떤 걸 원하는지 이걸 얘기를 해주면은 딱 그 사람들도 아, 그럼 이렇게 조금 보충하면 되겠구나. 그 서로 윈윈.
이런 여러 가지 팁들을 바탕으로 이제 빌런을 헤쳐나가고 이제 성공적인 팀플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
또 영상을 보시는 이제 대학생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더 즐겼으면 어떨까? 저는 더 즐기지 못한 게 한이거든요.
음.
일 학년 때 더 놀고 이 학년 때 더 놀았어야 되는데 그걸 못한 게 저는 한이기 때문에 더 재밌게 노시면 될 것 같아요.
맞아. 음. 대학생활은 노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죠?
맞죠, 맞죠.
취업하기 전에 놀 수 있는 기간은 학생 때밖에 없어요. 음, 시기를 좀 잘 알차게 재미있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모든 분들 화이팅 하세요. 화이, 화이팅!
화이팅!